여보, 아 시간 없어. 빨리 가자. 아무거나 입어. 다 똑같아, 다 똑같아.
나 안 가.
왜?
결혼한 지 사 년. 맞는 게 진짜 하나도 없어요.
한 집에 사는 게 이렇게 힘들 줄은 몰랐어요.
나가자.
아, 왜 그래 진짜 좀.
나가자.
아, 저 그냥 오늘. 그럼 제가 틀렸다는 건가요?
이게 지금 말이 된다고 생각해?
응. 이거 산 거 아니고 진짜 당첨된 거야.
어, 한 달에 한 번씩 당첨이 되네.
응.
어, 이거, 이건 지난달에 당첨된 거고. 어, 뭐 용접해?
설거지 좀 조심히 해주세요.
이 접시가 원래 소리가 크게 나요.
아, 좀! 아닌 걸 자꾸 우기니까. 에어컨 꺼!
싫은데?
꺼!
더워.
마셔. 여보, 봄이죠. 연기하지 마라.
네?
나도 해볼래.
아, 여보 안 돼.
나도 해볼래.
어, 잠깐만 기다려. 아, 잠깐만 기다려.
나 좀 하자.
아, 잠깐만 기다려봐. 잠깐만 기다려.
나 좀 하...
야, 이! 망했잖아! 이!
아, 뭘 그렇게까지 화를 내. 다시 붙이면 되지. 그래도 좋은 거 보면 가장 먼저 생각나는 사람?
그래도 뭐 맛있는 거 먹으면 같이 먹고 싶은?
아, 이게 좀 어렵네.
그거 그렇게 붙이는 거 아니야. 이리 줘봐.
서로 다른 우리가 만나 함께 지어져가는 교회. 유아부터 시니어까지, 그리고 개인부터 가정까지, 부부, 산모, 시니어 등 다양한 영역의 학교가 새롭게 시작됩니다. 교회는 그렇게 세워집니다. 온 성도가 함께하는 가을학기 DBS.
완성!
머리가 왜 돌아가지?